이 남자는 정말 특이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죽기 전에 일곱 명의 낯선 사람을 구하겠다는 것이었죠. 그런데 아무나 구하려는 게 아니었습니다. 진짜 좋은 사람인지 확인하고 나서 구하겠다는 거였죠. 벤이라는 이 남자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끔찍한 기억이 있었습니다. 밤에 운전하던 중 휴대전화를 잠깐 봤는데 그 순간 사고가 났죠. 반대편에서 오던 트럭과 충돌해서 무려 일곱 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중에는 벤이 가장 사랑하던 아내도 있었습니다. 경찰은 트럭 운전사의 잘못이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벤은 자신을 절대 용서할 수 없었죠. 죄책감 때문에 매일이 견딜 수 없는 지옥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몸을 제물로 바쳐 일곱 명을 구하기로 결심했죠. 자신의 장기 일곱 개를 기증해서 일곱 명을 살린다는 계획이었습니다. 벤은 첫 번째로 시각장애인 세일즈맨을 찾아갔습니다. 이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인지 확인하기 위해 일부러 힘들게 굴었죠. 앞을 못 본다고 대놓고 조롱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 장님은 전혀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인내심을 가지고 친절하게 설명해줬죠. 벤은 그 모습을 보고 눈물이 났습니다. 이 사람은 분명 도움받을 자격이 있다고 확신했죠. 다음으로 벤은 요양원 원장을 조사했습니다. 친절하다는 소문이 자자한 사람이었죠. 세무 공무원으로 위장해서 찾아가 봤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원장의 눈빛이 계속 회피하는 게 느껴졌죠. 그때 한 노부인이 떨리는 목소리로 진실을 털어놨습니다. 그 원장은 완전히 미친놈이었습니다. 거주자들에게 약을 먹여서 열두 명을 감금해놨죠. 벤은 자신의 소중한 장기를 위선자에게 줄 뻔했다는 생각에 소름이 돋았죠. 이번에는 가정폭력 피해자를 만났습니다. 처음에 그 여자는 경계하면서 도움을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애인에게 또다시 당한 후에야 마음을 열었죠. 벤은 그녀에게 해변 별장을 선물했는데 아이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해준 거죠. 다음으로 신장이 안 좋아 중태에 빠진 하키 코치를 찾아갔습니다. 그 코치는 몸이 그렇게 안 좋은데도 여전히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었죠. 그 와중에 견딜 수 없는 고통을 참아가며 백혈병 어린이에게 골수도 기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벤은 엘리라는 여자를 만났습니다. 심각한 심장병을 앓고 있는 여자였죠. 이번에도 세무 공무원으로 위장했는데 그녀의 친절함에 금방 감동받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엘리의 상태가 급격히 악화됐습니다. 의사는 한 달밖에 못 산다고 말했죠. 벤은 엘리와 함께 있으면서 처음으로 인생의 아름다움을 느꼈습니다. 자신의 계획을 거의 포기할 뻔했죠. 하지만 엘리의 생존 확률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벤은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비오는 어느 날 밤 얼음이 가득 찬 욕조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독이 있는 해파리를 풀어놨죠. 엘리의 생명이 꺼져가던 그 순간 호출기가 울렸습니다. 그녀와 맞는 심장이 발견됐다는 연락이었죠. 수술 후 깨어난 엘리는 모든 진실을 알게 됐습니다. 벤의 눈은 시각 장애인에게 갔습니다. 폐는 벤의 동생에게 갔고 간은 복지센터 직원에게 기증됐습니다. 신장은 하키 코치에게 갔죠. 그리고 가장 소중한 선물인 심장은 이제 엘리의 가슴 안에서 뛰고 있었죠. 몇 년이 지난 후 엘리는 콘서트에 참석했습니다. 그곳에서 한때 장님이었던 세일즈맨을 만났죠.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을 때 아무 말도 필요 없었습니다. 벤의 사랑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었죠.